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이월 십일일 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한 줄 명언은 지금 이 순간 최선의 노력은 당신을 다음 순간에 최고의 위치로 올려놓는다. 오프라 윈프리. 감사 스마일의 지금의 어, 아침에 꾸준한 이 아침 방송은 저의 위치를 갖다가 조금 더 높여놓을 수 있는 날이 올 거라는 그런 확고한 믿음을 저는 오늘도 갖고, 감스님들도 지금의 최선의 노력이 헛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콕 하고 이야기 드리면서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어제 잔금이 있어가지고 어, 일산에 갔었는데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 파주 고양 특례시 종합안내도라는 이 멋진 어, 그림이 지도가 있어서 제가 사진에 좀 담아왔습니다. 여기 일산, 그리고 이제 운정 신도시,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대곡 역세권 개발 사업이라든지 위쪽으로 이제 원당 뉴타운 쭉 되어 있는데, 아, 정말 이 지도를 보았을 때는 앞으로 미래가 충분히 또 기대가 될 것 같고요. 지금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로 해서 이제 서울도 이제 가기가 좀 편해졌는데, 이제 제가 지난번에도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서울 광명간 고속도로도 한 삼 년, 어, 좀 길게 잡으면 사 년 정도 후에 또 개통을 할 거고요. 그리고 왼쪽 편에 보시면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도 아마 이 년 안에 이제 김포에서 양주 구간도, 어, 파주 구간도 이제 지금 현재는 파주 양주 구간, 파주에서, 어, 포천 구간은 개통이 돼 있는데, 어, 양주에서, 아니, 아니죠. 김포에서, 어, 파주 구간은, 어, 조만간 또 개통을 하기 때문에, 어, 더 좋은 일들이 많을 거다는 말씀드리고, 또 올해 제이디에스 경제자유구역 또 지정을 또 앞두고 있는데, 고양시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파주시까지 앞으로 좋은 일이 가득하기를 소망하면서 감사스마일은 고양시 유튜버로서 앞으로 이 서북부의 어, 소식들을 꾸준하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는 누구에게나 생기는 인생의 일부이고 그것을 미소로 맞서는 게 삶의 기술이야. 어, 정말 좋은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오늘 좀 소개를 좀 드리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누구에게나 생깁니다. 인생의 일부일 수 있고, 그런데 그것을 긍정의 자세로 맞서는 게 삶의 기술이고, 제가 감자 스마일이 아닌 감사 스마일이잖아요. 이 긍정의 힘을 믿, 믿으시고 오늘도 긍정적인 생각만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본론으로 말씀드릴, 어, 소식은 GTX-A 어, 북부 구간 이 단계 개통을 했는데 한 달이 지난, 한 달이 지난, 어, 요즘에 이렇게 보니까 어, 집값은 아직 좀 잠잠하다. 아직 올라가고 있지 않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를 드렸는데 GTX-A 어, 이 단계 북부 노선 관련해가지고 오늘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어, 감사스마일 티비를 우연하게 시청을 하셨던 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특히, 어, 고양시라든지 파주시, 김포시, 의정부시, 양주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어, 더욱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한명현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티, GTX-A 북부 노선 개통 한 달, 집값은 아직 잠잠하다. 파주 운정중앙역 거래가 좀 뜸하고요. 개통 후에 아파트값 되게 내렸다. 또 기대가 선반영돼 있고 또 대출 규제 여파로 인해 가지고 단기간 상승하기는 어려울 듯하다. 또 킨텍스역이 먼저 올라야 된다. 뭐 이 의견이 지금 있는데 뭐 일부 의견은 맞고 일부 의견은 또 틀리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립니다. 물론, 어, 지금 현재, 어, 정치적인 불확실성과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어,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조금 늦추자라는 의견에서 최근에 서울과 강남 삼 구 포함해서 용산, 성동, 마포 이 일대에 지금 실거래 신고가가 계속 갱신되고 있고, 또 언론에서 지금 재건축 아파트 그런 분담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 공사비 이슈 때문에 야, 지금이라도 조금, 어, 기축에 있는 아파트를 갖다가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이야기가 또 있는 그런 어, 요즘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경제적인 이런 것들이라든지 대출 규제, 그 다음에 금리 인하가 좀 가속화되는, 어, 삼월부터는 조금 분위기는 조금 달라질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또 지티엑스의 이 단계, 어, 또 증차가 이월 십오일 이번 주부터 또, 어, 증차를, 어, 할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제가 또, 어, 지난주에, 어, 운정 신도시의 그런, 어, 시황을 갖다 좀 확인해 보니까, 어, 그래도, 어, 운정 신도시 쪽에 많은 관심을 좀 갖고 있고, GTX-A 개통 이후에 사실적으로 지금 매수를 갖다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약간 주저주저 하는 부분이 있고, 또 지난 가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약간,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좀 매수를 갖다 섣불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사실은, 어, GTX-A 개통을 하고 난 이후에 확실히 운정 신도시의 평가가 달라졌고, 또 운정 신도시 주변에 있는 전세 매물을 갖다 구해서 실제로 이제, 어, 실거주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증가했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운정중앙역 일대 어느 정도의 이제 아파트가 이제 입주를 하고 이제 마무리가 딱 되게 되면 그때부터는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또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은 일단 운정중앙역에서 이제 내년에 수서역까지만 만약에 내려간다고 하면 저는 이런 분위기하고 완전 상반되는 분위기가 조만간 펼쳐질 수도 있다. 그리고 이월 십오일 이후부터 이제 출퇴근 시간에 육 분, 칠 분으로 해서 만약에 출발하고 뭐 들어온다라고 하면 운정신도시의 평가는 지금보다는 더 좋아질 것이고, 또 운정신도시, 운정중앙역과 한정거장인 킨텍스역도 지금 보니까 원시티 실거래가 지금 많이 되고 있고, 꿈에 그린 하나, 하나 포레나라든지 주변에 있는 주거형 오피스텔도 좋은 평가를 갖다 보일 수 있을 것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좀 안타까운 거는 어, 킨텍스 제삼 전시장이라든지 K컬처밸리가 이런 것들이 조금 원활하게 잘, 어, 진행이 돼서 일자리가 증가하고 또 직주 근접 포함해가지고 인프라가 지금보다 더 확충된다라고 하면 어, 킨텍스를 갖다가 선호하는 그런 분들도 지금보다는 더 증가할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티엑스-A가 바꿔다 주는 서북부의 그런 부동산도 지금보다는 저는 더 좋아지면 더 좋아졌지 나빠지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더욱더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만약에 내, 내 능력에서 육억에서 구억 사이에 팔사 타입을 갖다가 만약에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올 전반기, 상반기에 내 집 마련을 하시면 내년 그리고 앞으로 삼 년 후에 삼성역을 정차하는 그 시점에서는 지금에 샀던 금액보다 뭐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일 점 오 배 이상을 갖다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충분히 지티엑스-A에 나올 수 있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지티엑스-A가 개통을 해가지고 또 어떤 분들은 정말 부동산이 뭐 정말 한 일억, 막 이억 막 오르기를 갖다가 기대하셨, 기대하셨던 분들도 물론 계셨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 어, 지티엑스-A 개통 효과를 갖다 부동산 쪽으로는 지금 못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통하고 난 다음에 어찌됐든 간에 지금 백만 명 이상이 지금 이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만약에 서울역까지만 간다라고 하면 솔직하게 말씀드려가지고 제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년에 서울역을 갖다가 서울역에서 수서까지 더 나가서 이제, 어, 용인, 그 다음에, 어, 동탄까지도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성남, 용인, 동탄까지도 내려가고, 반대로 동탄이라든지 용인이라든지 성남에 계시는 분들이 서울역뿐만 아니라 운정까지도 한 번에 올 수 있는 날이 내년 이제 정말 상반기에 이런 것들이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고요. 더 나가서 삼성역을 갖다가 이십팔 년, 저는 이십팔 년이 완전개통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건 목표, 목표입니다. 만약 이십팔 년에 완전개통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저는 이 호선 연결 통로를 갖다가 빼서 이십칠 년이든 이십팔 년이든 해서 이 호선만으로 해서 연결 통로를 만든다고 하면 충분히 삼성역 정차도 불가능한 건 아니다는 말씀을 저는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티엑스-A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총 사 단계 개통으로 지금 되어 있다고 하면 지금 절반밖에 오지 않았다. 그래서 앞으로 삼 단계, 사 단계 개통을 갖다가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남들 관심 갖지 않을 때, 가격이 아직 오르지 않을 때 지금이 오히려 정말 매수 타이밍이고 매수 기회라는 말씀 드리면서, 언제까지 집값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 것, 기다릴 것입니까? 물론 떨어질 때도 있겠죠. 하지만 제 경험상 집값이 떨어지면 더더욱 내 집 마련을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값이 오르기 전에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꼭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개통 후에 한 달 이용객이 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은 했지만 예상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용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원래는 에스지레일에서 삼월 달에 어, 증차를 갖다 하려고 했는데 너무 지금 많이 사람들이 이용을 하다 보니까 증차를 갖다 한 달 빨리 이월 십오일부터 해서 이백팔십이 회로 지금 증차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배차 간격이 줄어들게 되면 GTX-A 이용객들의 편의성이 더욱 향상될 전망이고, 더 나아가서 지금 서울역에서 일 호선 전용 통로를 갖다가 또 이월 십오일 즈음에 아마 연결 통로를 만든다고 합니다. 지금은 일 호선, 사 호선을 갖다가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환승하는 통로가 한꺼번에 몰렸다고 하면 이제 일 호선 전용 환승 통로가 또 구비되기 때문에 이것도 분명히 지티엑스에이의 좋은 효과라는 말씀 드리면서, 감사스마일이 주말에 어 저기 어 사 호선을 갖다 이용할 계획이 있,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사 호선을 갖다 이용해서 군포라든지 삼 번을 내려갈 때 어, 서울역 갖다 이용하게 되면 한 이삼십 분간, 이삼십 분은 또 단축할 수 있는 시간적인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지티엑스에이가 물론 당장 어, 운정신도시 포함해가지고 킨텍스, 뭐 고양시에 많이 뭐 내 집을 갖다 갖고 계시는 분들, 또 GTX-A 역세권에 내 집을 소유하신 분들은 어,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어, 분명히 부동산 가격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GTX-A 증차 후에 이용객들 반응이 이제 어떻게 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육 분, 칠 분이라고 하면 이제는 정말 제가 십 분도 제가 이제 그런 시간표를 보고 가지 않았는데 육 분, 칠 분이면 앞으로 시간표를 볼 이유가 없고, 앞으로 연신내라든지 대곡역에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용을 할 거라는 말씀을 어, 추가적으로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어, 저는 서울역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먼저 이제 삼 단계로 수서를 내려갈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삼성역 정차가 되는 그 시점에는 정말 GTX-A, A 역세권에 있는, 특히 GTX-A 전용 구간을 쓰고 있는 이 서북부에 있는 부동산의 가치와 그리고 이제 삶의 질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일자리까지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감스님들은 어, 한 먼저 한 일 년 정도만 어, 이 지티엑스-A를 갖다가 어, 수서역까지 가는 이십육 년을 갖다 좀 기다려 주시면서 어, 하루빨리 삼성역을 갖다 정차할 수 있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평택 지제까지도 또 내려갈 수 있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또 기원해 주시고요. 또 앞으로도 GTX-A 노선의 확장 및 연계교통 개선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면 수도권 광역교통망의 핵심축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 크면서 앞으로 또 지티엑스-B라든지 지티엑스-C도 하루빨리 착공이 들어가서 연계 효과도 기대가 충분히 되면서 저는 만약에 이 GTX-A, B, C가 다 갖춰진다라고 하면 수도권의 집값의 안정, 이제 이때쯤 되게 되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앞으로 십 년 후가 되게 되면 서울의 집값이 뭐 지금처럼 서울과 경기도, 수도권과 서울의 집값이 차이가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저는 지티엑스-A가 집값의 그런 갭을 갖다가 더 줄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어 저는 자신 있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하기 때문에 이제 지티엑스-A에 내가 내 집을 갖고 있거나 또 내 집 마련을 갖다 생각하신 분들은 정말 내 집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매도 타이밍을 늦추시고 만약에 내 집이 없으신 분들은 매수 타이밍을 올 상반기에 꼭 가져가실 것을 정말 간곡히 이야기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청무피사와 부동산 공부의 블로그 글에 뭐 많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제가 이 이야기들은 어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고요. GTX-A 개통해서 운정 집값이 날아오르나, 어 많은 분들이 뭐 날아오를, 오를 수도 있고 안 날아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날아오른다라는 말씀을 전 드렸기 때문에, 근데 아직까지 뭐 정치적 경제적인 그런 불확실성 때문에 지금 조금 늦춰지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기 청무피사님께서 한번 여쭤보셨는데 한번 이야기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서에서 동탄은 반쪽짜리 개통이라더니 역시 실망스러웠네. 지티엑스 개통해도 운정은 운정 답이 없다. 이때 분명히 이게 작년의 이야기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수서동탄은 십칠 분, 육 분, 칠 분으로 배차한다고 하면 이제 십오 일부터는 수서동탄 열차 한 대가 오늘 동안 GTX-A 이 단계 북부 구간은 세 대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운정이 드디어 뜨는구나. 지티엑스 파워 실감된다. GTX-A 호재를 얻고 운정은 달라진다. 저는 지티엑스-A의 가장 큰 수혜지는 물론 고양시도 되겠지만 은평구도 되겠지만 가장 큰 수혜지는 운정 신도시입니다. 특히 운정중앙역 주변. 그래서 저는 운정중앙역 주변에 앞으로 주상복합의 아파트 분양가가 과연 얼마에 나올까 또 궁금하긴 한데 싸게 나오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좀 비싸더라도 GTX-A 운정중앙역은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거고 신축, 신, 신축 분양을 갖다 받으려고 더 노력을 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지티엑스-A의 예를 들어서 역세권의 아파트, 뭐 힐프아라든지 뭐 중대대라든지 이런 아파트들, 더 나아가서 또 물안기 마을 쪽에 있는 어 정말 괜찮은 아파트들, 어 지금 선점해도 나쁘지 않다는 말씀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GTX-A 삼성역이 개통되어야 진짜 오른다.
이거는 삼성역이 개통되게 되면 이제 그때는 사람들이 어, 운정 신도시 포함해가지고 킨텍스라든지 고양시에 있는 아파트 살려고 하면 어, 지금 가격보다 최소 몇 억을 더 비싸게 주고 지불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삼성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오십억, 백억이라고 하는데 지티엑스 A로 해가지고 제가 어제도 이야기 드렸지만 은평구역 연신내역에서 삼성역까지 십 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러면 연신내에 있는 대주 일 구역의 아파트가 과연 십사억, 십오억에 머물러 있을까요? 분양가가 십삼억, 그러니까 삼십 평이 분양가가 십삼억인데, 그러니까 십사억, 십오억에 머물러 있다라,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지금 현재도 지금 경희궁자이가 이십억이 넘어가고 있고 녹번에 있는 어, 예를 들어서 사 년 되는 아파트들도 지금 십삼억 뭐 이렇게 전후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연신내역 주변에 걸어서 다닐 수 있는 대주 일 구역이 십사억, 십오억에 머물러 있을까요? 이천이십팔 년에? 그러면 창릉에 있는 아파트들은 뭐 칠억, 팔억대 분양을 하게 될까요? 그 창릉 첫마을에 지금 칠억 칠천, 칠억 팔천에 분양을 했는데 과연 앞으로 이제 민간 분양은 팔억대, 구억대 분양을 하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앞으로 지티엑스 A가 이십팔 년에 개통을 할지 조금 더 늦어져가 이십구 년에 개통을 할지 좀, 좀 당겨져가 이천이십칠 년에 개통을 하게 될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팩트 하나는 이천삼십 년 전에는 GTX-A 삼성역에 정차한다라는 게 팩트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년에는 어, 삼성역 무정차로 해가지고 수서라든지 용인이라든지 동탄을 내려갈 수 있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육억에서 구억 사이에 있는, 예를 들어 아니면 킨텍스의 원시티 십이억인데 이게 비싸게 느껴지나요? 그럼 연신내에 있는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금 현재 십억, 십일억 한다. 어, 예를 들어서 북한산 칠 차 아파트가 그 정도 한다라고 가정하면 저는 충분히 매수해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앞으로 이 삼성역이 정차를 하기 때문에, 물론 사 년이라는 시간이 될지 삼 년이라는 시간이 될지까지는 모르지만 그런 미래에 약간 불확실한 그런 리스크를 갖다 안고 투자를 해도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어, 큰 리스크는 없을 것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고요. 네 번째로는 운정 삼십사 평이 칠억대라고 이거 거품 아님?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지티엑스 A가 없으면 거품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지만 지티엑스 A가 개통을 했고 지티엑스 A를 한번 타보신 분들은 아, 거품 아니라는 생각을 갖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지티엑스 A를 타보신 분들은 제 이야기에 공감을 하시겠지만 아직도 타보지 않으신 분들은 어, 무슨 말 하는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될 건데 꼭 한번 타보시고 제 이야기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앞으로 운정이 십억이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를 한번 판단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운정 갭투하러 갑니다. 지금 운정 신도시 갭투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내가 능력이 된다라고 하면 뭐 킨텍스라든지 대곡이라든지 창릉이라든지 연신내역 주변도 보셔도 좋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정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운정신도시를 보면 파주 아니냐라고 하는데, 제가 요즘에 또 느끼는 생각은 이 운정신도시만큼은 거의 일산 생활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일산에 있는 구축에 살고 계신 분들이 운정신도시로 정말 많은 이 이사를 가는 것들을 보고, 앞으로 일산 신도시, 일기 신도시가 물론 선도지구로 해서 많이 변모되겠지만 이기 신도시인 운정신도시를 따라가려면 기본적인 일자리가 들어와야 된다라는 방법밖에 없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삼기 신도시가 또 들어오게 되면 일산은 정말, 어, 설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 기, 삼 기에 치이기 때문에 그래, 그러다 보니까 좀 안타까워, 안타까운 게 사실인데, 하지만 제 생각은 그래도 충분히 고양시 그 인구의 백만 이상이라는 이, 어, 메가, 메가 도시에 앞으로 더 좋은 일들이 생기기 위해서, 어, 감스님들이 더 함께 노력을 해주시고요. 무조건 고양시가 잘 되기 위해서는 일자리밖에 답이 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티엑스-A가 일자리를 싣고 하루빨리 많은 일자리 대기업들이 들어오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